안녕하세요. 오늘은 접시콘을 활용한 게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게임의 이름은 접시콘 보물찾기입니다. 접시콘 보물찾기는 간단하지만 재미있게 할 수 있는데요. 선생님은 지금 교실에서 설명을 하지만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친구들과 함께 접시콘을 이곳저곳 펼쳐서 놓습니다. 넓게 넓게 겹치지 않도록 펼쳐서 놓습니다. 이렇게 펼쳐 놓았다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보물을 준비합니다. 보물로는 사탕이나 초콜릿, 과자가 좋은데요. 작은 것일수록 좋습니다. 숨기기 편리한 과자를 선생님은 준비했습니다. 작은 과자를 이제 접시콘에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접시콘을 들고 그 밑에 과자를 숨깁니다. 이때 이 과자를 숨기는 장면은 다른 친구들이 볼 수 없도록 뒤를 돌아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벽을 보고 있는 동안 선생님은 과자를 숨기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친구들이 과자를 찾아야 되는데요. 찾는 모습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렇게 접시콘을 뒤집으면서 찾게 되는데요. 의외로 운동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숨겨놓은 보물을 찾으면 되는 게임인데요. 처음에는 혼자서 시간을 재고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 익숙해지면 두 명이 시합을 하면 좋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하는 곳은 공간이 조금 좁지만 정말 넓은 곳에서 하면 두 명이서 게임했을 때 이곳저곳 찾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접시콘을 조금 더 설치해서 넓은 공간에서 활용하면 좋습니다.
또 보물을 숨길 때에는 친구들에게 숨기게 한번 해보세요. 의외로 정말 곰곰이 생각하면서 어디에 숨기면 못 찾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숨기게 됩니다. 경기를 할 때 경기가 빨리 끝나는 경우에는 두 손이 아닌 한 손만을 이용해서 경기를 하도록 합니다. 그럼 조금 더 오랫동안 찾을 수가 있거든요. 또 접시콘을 이렇게 머리 위에 올리고 찾도록 합니다. 그럼 빠르게 움직이지 못하고 천천히 움직이게 되겠죠. 만약에 접시콘을 찾다가 접시콘이 머리 위에서 이렇게 떨어졌다면 어떡할까요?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머리 위에 올린 다음 출발합니다. 머리 위에 접시콘을 올리고 찾다 보니까 더욱더 속도는 느려지고 또 신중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물을 찾으면 이제 경기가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토너먼트로 누가 결승까지 올라가는지 경기를 해도 좋고요. 지금 여기 공간은 좀 좁지만 더 넓은 곳에서 재밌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접시콘 보물찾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어땠나요? 한번 친구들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